전우용 박사님 강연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시죠?
오, 전우용 박사님 강연이 여기서 듣네.
요즘에는 안녕하십니까라는 인사를 드리기가 굉장히 망설여집니다. 방금 순국선열께 묵념을 드리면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목숨을 버리면서 되찾은 나라를 다시 이 꼴로 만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순국선열께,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순국선열께 정말 죄송하기 짝이 없습니다. 어제 육사가 홍범도 장군 흉상을 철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총리는 해군 홍범도함의 이름을 바꾸겠다고, 바꾸는 걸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해군사에 없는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망했습니까? 나라가 망하기 전에 해군 군함 이름을 바꾸는 법은 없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도대체 왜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합니까? 예, 홍범도 장군 1868년에 천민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려서 젊어서 남의 천대와 구박과 멸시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분은 이 나라로부터 뭘 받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나라가 망할 위기에 처하자 동포들이 전부 일본의 노예가 될 위기에 처하자 그들을 위해서, 자기를 멸시하고 구박하고 천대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총을 들고 떨쳐 일어났습니다. 내내 일본군과 싸웠고 일본군이 가장 두려워하는 독립군 장군이었습니다. 그분의 부인과 자식들도 독립전쟁 과정에서 그분이 독립전쟁을 했기 때문에 부인은 일본군에 잡혀 고문받다 돌아가셨고, 큰아들은 일본군과 싸우다가 일본군 총에 맞아서 죽었고, 둘째 아들도 청산리 봉오동 전투 이후에 병에 걸려 죽었습니다. 자기 목숨을 걸었고 온 가족을 희생시키면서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웠는데 이 나라가 우리 민족이 살아생전 그에게 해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분들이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분들, 의병들이, 독립군들이 왜 목숨을 걸었는가? 자기 이해관계를 따지지 않고 고통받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돕겠다고 나서는 게 바로 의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 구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물에 빠진 사람 보고 가만히 있지 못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구하는 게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부르고 그런 일에 떨쳐 일어난 사람들을 의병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정의는 다른 게 아닙니다. 연대의식이 정의의 기초입니다. 홍범도 장군은 민족에 대한 연대의식, 자기를 구박하고 멸시했던 그 민족에 대한 연대의식에서 의병이 되었고 독립군이 되었습니다.
스피커 왜 안 나와?
예, 잘 아시는 청산리 봉오동 전투, 영화로도 나왔으니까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들은 자유시 참변 때 홍범도 장군이 재판위원이 되었고 우리 다른 독립군들을 죽였다는 허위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유시 참변은 소련 땅에 무장하고 들어간 3,500명의 우리 독립군들이 소련 주민들하고 마찰을 빚을까봐 소련 정부 측에서, 지방정부 측에서 무장해제를 요구했고 우리 독립군 일부가 거기에 거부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무장 충돌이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거기에서 우리 동포를 쏜 적이 없습니다. 재판위원이 된 것도 그들이 무장해제 명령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우리 독립군들을 재판에 회부했을 때 억울한 피해자가 우리 독립군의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참가한 것이고, 게다가 홍범도 장군은 당시 53세 독립군 중에서 가장 연장자였습니다. 누가 지금 50세 넘은 사람 보고 총 들고 산으로 들러 뛰어다니면서 싸우라고 하면 거기에 응하겠습니까? 내 나이가 몇 갠다라고 그러겠죠. 근데 그분은 만주 연해주로 다니면서 총알값 벌기 위해 동지들과 함께 탄광에서 부두에서 함께 노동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네, 1927년 소련 공산당에 입당했다고 공산주의자라고 합니다. 왜 박정희 남로당 경력을 말하느냐 했더니 그는 회개했다고 합니다. 홍범도 장군 1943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미국과 소련은 연합군으로 독일, 일본과 싸웠습니다. 전향하고 회개해서 독일군 편이 되란 얘기입니까? 일본군 편이 되란 얘기입니까?
평생을 그분이 1927년 소련 공산당에 입당한 것은 이제 나이 60, 이제 더 이상 독립전쟁을 전투를 할 수 없는 그런 나이가 되었고, 그렇게 되면 소련에서 활동하는 동포들을, 독립운동가들을 조금이라도 도울 길을 찾기 위해서, 그리고 또 연금이 조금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입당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그분이 공산주의 선전을 한 것도 아니고 공산당의 주요 직책을 맡은 것도 아니고 공산군이 되어서 싸운 것도 아닙니다. 1937년 그가 적극적이고 열성적인 공산당원이었다면 1937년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다른 동포들과 함께 카자흐스탄으로 쫓겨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분은 카자흐스탄에서 동포 연극인들이 만든 극장에 너무 어렵게 사니까 젊은 연극인들이 우리가 좀 돕자 해서 극장 관리인 일을 맡겼습니다. 말이 좋아 관리인이지 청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민족 독립전쟁의 영웅이 그렇게 쓸쓸하게 노년을 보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한국 정부가 그분의 유해를 모셔올 때 카자흐스탄 거주 우리 동포들, 한인들 사이에 논란이 있었습니다. 저분이 우리 카자흐스탄 거주 한인들의 정신적 지주인데 그 묘소를 한국에 보내는 건 옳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북이 통일된 다음에야 보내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굳이 북한 출신인 그를 굳이 이 땅에 모셔다가 대전 현충원에 안장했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독립운동의 전통 위에 세워졌다고 하는 그런 상징성 때문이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돌아가신 지 80년이 되어서도 대한민국이 독립운동의 전통 위에 세워졌다고 하는 상징성을 만들어줌으로써 대한민국에 기여하시는 분입니다. 예. 그런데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일본군이 된 게 무슨 잘못이냐고 백선엽을 두둔하는 사람들이 은퇴 이후에 소련 땅에서 소련 공산당에 입당한 건 독립운동 서훈을 취소해야 할 만큼 대전 현충원에서 묘를 파묘해야 될 만큼 그렇게 큰 죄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게 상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까?
자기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일본군 장교가 되고 간도 특설대에 들어가서 동포 독립군을 향해 총을 겨누고 총을 쏘았던 그런 사람은 우리 민족의 영웅이고, 단 한 번도 우리 동포를 향해 총을 쏜 적이 없고, 우리 동포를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자기와 자기 가족까지 전부를 희생했던 분은 우리가 공산주의로 내몰아 내쳐야 한다는 겁니까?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과거의 기억을 왜곡해서 독립운동가를 역사 속에서 숙청하려는 정치적 시도는 현실을 왜곡해서 민주주의, 인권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을 공산주의로 몰아서 내치려는 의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동전의 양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8월 15일 광복절 경축사에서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 민주, 인권, 진보운동가로 위장하고 패륜적인 허위선동을 일삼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홍범도 장군을 모욕한 바로 그 방식으로 이 땅의 민주주의와 인권과 진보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공산주의자, 반국가 세력 낙인을 찍어서 사회에서 격리, 매장시키겠다는 선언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에는 돈을 위해서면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다는 사람들, 자기 사리사욕을 챙기는 게 진짜 인간답게 사는 길이라는 사람들, 그야말로 극단적 이기주의자들과 사익지상주의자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사리사욕을 위해서 자기 동포들에게 총을 겨눈 사람들을 훌륭한 사람이고 민족의 영웅이고 이 세상의 모범이라고 추켜세우면서 자기 모든 것을 걸고 목숨까지 버리면서 민족을 위해 헌신한 사람들을 공산주의자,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상식이 무너지고 세상이 통째로 뒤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모두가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은 정치입니다. 그런데 지난 1년 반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됐습니까? 재벌기업과 부자들 세금은 깎아주고 부족한 세수 보충하겠다고 전기료, 수도료, 간접세 올려서 가뜩이나 얇은 서민들 지갑을 쥐어짜고 있습니다. 남북 대화를 단절하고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적대 정책을 공공연히 표시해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돈 때문에 핵폐수를 바다에 방류하는 일본 정부를 규탄하기는커녕 일본 정부를 대신해서 핵폐수가 안전하다는 홍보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등 대형 참사에도 정작 책임져야 할 사람들은 빠지고 소방대장, 일선 지휘관들에게 책임을 묻고 사실을 밝힌 수사 책임자를 구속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정권의 사유물로 취급하는 게 당연한 양 행동합니다. 이런 일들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반국가 세력이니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니 하는 누명을 씌우고 있습니다. 생활이 파탄나는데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전쟁 공포를 느끼면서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걷다가 운전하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방사능 물질에 오염된 음식을 먹으면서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압수수색과 구속영장이 고문처럼 자행되는 세상에서 사람답게 살 수 없습니다. 홍범도 장군이 공산주의 반국가 세력으로 몰리고 민주주의와 인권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이 반국가 세력이자 공산전체주의 세력으로 몰리는 그런 상황이지만 고통받는 동포들을 위해 자기 모든 것을 내던졌던 홍범도 장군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거둬서는 안 될 겁니다.
전우용, 전우용, 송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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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범도.
프란체스코 교황께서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들을 위로하면서 고통 앞에 중립 없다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 정부의 반생명적이고 반인간적이고 반민주적이고 반평화적인 정책들로 인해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할 일이 그것밖에 없다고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응원할 생각이 없습니다. 단식을 멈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왜 이 정부가 잘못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진짜 전우용 교수님 진짜 말씀 잘하신다. 와. 진짜 전우용 박사님 짱이다. 와.
네. 하지만 단식 말고는 방법이 없다는 이재명 대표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기시다 총리를 6번 만나는 동안 야당 대표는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의회 민주주의를 이렇게 철저히 무시하는 정권은 역사상 없었습니다.
진짜 말씀 잘하신다. 와, 대박. 전우용 박사님 진짜 대박이십니다. 와.
네, 고통받는 사람들에 대한 동정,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하겠다는 연대의식은 인간을 인간으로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동정과 연대의식이 없는 그런 사회에서 아무도 자기를 돌봐주지 않는 그런 사회에서는 매일매일 흉악범죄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 도생 사회는 바로 연대의식이 실종된 현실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이 정부의 폭정에 의해서 고통받는 사람들과 연대하기 위해서 스스로 고통의 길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런 마음은 이제 우리 사회에 물질이 아니라 생명, 돈이 아니라 사람의 가치를 다시 되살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그의 이 결의를, 그의 이 고통을 함께하면서 널리 알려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